자, 이제 해석 이 다시 삼의 일 번이죠. 로그 함수의 그래프. 자, 우리가 지수함수의 그래프에서 말씀을 드렸듯이 중요한 건 이거예요. 어, 식이 있고 그래프가 있으면 왔다리 갔다리 이걸 잘 하셔야 돼. 식을 딱 보시면 그림이 딱 떠올라야 되고 그림을 딱 보시면 여러분들 식이 떠올라줘야 된다고. 역시 그대로 얘도 적용이 되니까 옮겨볼까요? 뿅 이렇게 얘도 옮겨주자. 알겠지? 어, 너무 중요한 이제 그런 내용이 됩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로그 함수에 대해서 나가보도록 할게요. 기본적으로 로그가 조금 잘 되시면 여기는 이제 아주 쉽게 그림을 그릴 수가 있고 로그의 계산, 로그의 연산 이런 것들이 좀 잘 돼야죠. 자, 예를 들어서 y equal 로그 이의 x가 있어요. 그치? 자, 이런 거를 하실 때 말 그대로 자, 기본적으로 로그의 전제 조건 있잖아. 이게 제일 중요해요. 자, 전제 조건. 이게 뭐라고 나와 있어요? 어, 이 밑 있죠, 밑. 이 밑이라고 부르죠? 밑에 범위 우리 어떻게 했었지? 그치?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다. 기억나죠? 로그 할 때 했었습니다. 만약에 지금 감이 안 오시면, <laughs> 지금 로그에 대해서 감이 안 오시면 로그 다시 한번 공부를 하고 와야 돼. 자, 그럼 여긴 누구죠? 여기는 진수죠, 진수. 그치? 진수는 어떻게 됩니까? 영보다 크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셔야 되잖아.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자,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음흠. 요거는 이제 그림을 한번 그려보자 이거야. 자, 그러면 들어가는 친구들이 지금 초록색이니까 이렇게 초록색으로 이제 X축을 이렇게 해드리고, 자, 나오는 값은 뭐 어떻게 할까요? 여기는 이제 파란색 Y, 그치? 여기 파란색 Y. Y는 그냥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해 가시나요? 예. 그래가지고 이제 하나씩 대입해가면서 문제를 푸는 거는 맞고요. 자, 그런데, 그런데 우리 지수할 때도 말씀을 드렸었잖아. 이 초록색에 얼마부터 넣으면 좋겠냐 이거죠. 그치? 근데 여기다가는 지수처럼, 지수함수처럼 영을 넣을 수가 없잖아. 영을 어떻게 넣어? 로그 이에 영이 어딨어? 그러니까 어떻게 돼? 여기는 일부터 넣어주셔야 된다. 아시겠죠? 자, 일을 대입하시면 자, 나오는 파란색이 누구 나옵니까? 일을 대입하시면 영으로 나오죠. 그치? 그러니까 x에다 일 넣으면 y에다 영이 나오잖아? 그 사실을 찍어주시면 요 점을 지난다는 거죠. 그쵸? 일 집어넣으면 영이 나온다. 그러니까 요 점을 지난다는 얘기야. 요거부터 이제 반드시 찍고 그림을 그리셔야 돼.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자, 그랬는데 여기다 얼마를 집어넣으면 조금 더 이렇게 올려볼까? 네. 이를 대입하면 얼마가 나와요? 파란색이 일이 나오는 거죠. 쉽죠? 그래. 그러면 이를 대입하면 일이 나온다. 그걸 어떻게 아냐고요? 그렇죠. 그 점을 찍어야 알죠. 그치? 이를 대입하시면 일이 나온다. 이렇게. 점이 딱 찍혀 있으면 알 수가 있는 거지. 자, 이해 가시죠? 그래. 그럼 얼마를 넣으면은 한 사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요? 사를 집어넣으면 이가 나오겠죠? 그지? 여기 사, 뭐 삼, 사. 여기쯤 이렇게 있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또 해봐. 여기다 이분의 일을 넣어봐. 자, 이분의 일을 대입하시면 얼마 나와요? 그렇죠. 파란색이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맞아요? 예, 이렇게. 로그 이의 이분의 일은 자, 많이 했었어. 로그 이의 일 마이너스 로그 이의 이. 로그 이의 이가 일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영이니까 마이너스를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된다 이거죠. 자, 괜찮아. 그래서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은 마이너스 일이 나오니까 자, 마이너스를 찍어주시고 여기 이분의 일 딱 찍어주시면 여기 점이 찍히겠죠. 이해 가시죠? 그림 있는 거예요. 쭉 이어볼게요. 이렇게 해서 점점 y축에 가까이 가겠죠. 예, y축에 이제 점점 가까이 가시는데 만나 안 만나? 안 만납니다. <clears throat> 자, 당연히 여기도 이제 점근선 개념이 나오게 되는 거죠. 자, 이해 가셨어? 좀 더 이쁘게 선을 이렇게 해서 아우 이렇게 해서 만날까봐 지금 약간 왼쪽으로 왔는데 절대로 만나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자, 이해 가시죠? 그래서 요 빨간색 그래프가 바로 뭐다? y equal 로그 이의 x의 그래프라 이제 그런 얘기. 자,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전제 조건이 제일 중요해요. 자, 밑은 영보다 크고 일이 아니니까, 그치? 요런 걸 할 때 중요한 건 들어갈 수 있는 초록색들 맞지? 걔네들은 뭐다? 양의 실수만 들어간다 이거야. 그러니까 초록색 봐봐. 음수를 넣을 수 있어 없어? 이 x에다가. 아니 여기다가 음수를 어떻게 넣어요? 여기다 마이너스 삼 넣을 수 있어? 어, 택도 없죠. 이거 큰일 납니다 이거. 그치? 절대 넣을 수가 없죠 음수는. 그치? 그러니까 음수는 들어갈 수가 없으니 이 왼쪽에는 그림이 안 그려지겠죠. y equal 로그 이의 x에서는. 자, 이해 갔어? 어, 그래. 이렇게 이제 생각하시면 되네. 그러면 나오는 값은 어떻게 돼요? 나오는 값. 나오는 값 잘 보세요. 자, 먼저 들어가는 값은 영보다 크다. 영보다 오른쪽에 있는 애들만 초록색만 들어간다. 근데 나오는 값 파란색은 어디가 나와요? 어머나, 이거 봐, 얘들아. 이게 다 나오네, y축이. y축이 다 나오네. 그쵸? 그래서, 그래서, 어, 대입해서 나오는 y 값들은 바로 뭐다? 실수 전체다 이거야. 실수 전체다 이거야. 자, 이해 가시죠? 오케이. 자, 그래서 요 내용을 여러분들이 자, 잘 이제 정리를 잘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그래서 들어가는 친구는 초록색, 나오는 친구는 파란색인데 y가 모든 실수다. 요거를 이제 기억을 잘해줘야 돼. 마이너스, 자, 여기 이제 방금 이제 말씀을 드렸죠. 이분의 일 넣었을 때 얼마 나온다고? 이분의 일 딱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일 나온다고. 그럼 사분의 일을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이가 나오겠죠. 이해 가시죠? 오케이. 로그 이에 사분의 일을 대입하면 이게 마이너스 이인 거 다 아시죠? 그래, 로그에서 많이 했잖아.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기본적인 내용은 이렇게 이제 말씀을 드렸고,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이쪽으로 오시면 이런 것도 해야죠. 만약에 밑이요. 자, 우리 지수함수 할 때 밑이 중요했잖아요. 그치? 근데 밑이 만약에 여기는 영하고 일 사이야. 자, 그러면 이제 그림이 어떻게 그려지냐 이거죠. 자, 역시 마찬가지로 x축 그려드리고, 자, 나오는 거 이제 파란색 y축으로 이제 그려드리면요. 그치? 얘는 그림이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얘는 지금 밑이 어떻게 돼? 우리 지수함수 할 때랑 똑같아요. 밑이 일보다 크면 무슨 함수다? 증가함수라 이거죠. 증가함수.
많이 얘기했지? 그치? 자, 이렇게 되면은 증가함수가 되는데 얘는 지금 밑이 어디랑 어디 사이야? 밑이 영보다 작다가 아니야. 일보다 작다가 아니야. 정확히 말씀을 드려야 돼. 일보다 작다가 아예 틀린 말은 아니지만 영보다 크고 일보다 작다. 요걸 때는 무슨 함수가 되겠어요? 얘는 증가함수가 아니라 감소함수가 된다 이거야. 감소함수가 된다 이거야. 자, 말 그대로 대입을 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 초록색, 여기 나오는 파란색 다 대입을 해주시면, 자, 얼마부터 넣으라고요? 일부터 넣으시라고. 그치? 일부터 대입하시면 얼마? 일, 영을 지나죠. 근데 얼마를 집어넣으면 일 나와요. 이거 중요하지. 이 초록색에다 얼마를 대입하면 일 나와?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뭐가 나와? 일이 나오죠. 야, 이거 좀 따로 좀 정리를 해줄까, 여러분들. 그지? 어떻게 정리하시냐면, 어, 얼마를 대입해야 뭐가 나오나? 일이 나오나? 요걸 생각을 잘해줘야 돼. 아시겠죠? 문제 풀 때는 정말 중요해요. 삼짜리 문제 풀 때. 이분의 일을 대입하면 일 나오죠? 그래서 이분의 일을 딱 대입하시면 일이 딱 나오기 때문에, 그치? 바로 요 점이 찍힌다 이거죠. 자, 이해 갔어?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얼마? 이를 대입하면 얼마 나와? 이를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자, 이해 가세요? 그러니까 그림이 어떻게 돼? 요렇게 되는 거죠. 자, 이해 갔어. 그래서 내려가는 함수가 됩니다. 자, 좀 이해 가세요. 안 어렵죠? 예, 역시 마찬가지로 x 범위는 영보다 크고요. 영보다 큰 애들만 넣어야죠. 로그니까, 로그니까, 로그니까. 그치? 그러면 나오는 값들은 어떻게 됩니까? 전체가 다 된다 이거죠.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깔끔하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별로 안 어렵죠? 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그냥 쓰는 김에 이것도 해보지 뭐. Y equal 얼마? 로그 삼 엑스를 한번 그려보자. 자, 로그 y equal 로그 삼 엑스는 y equal 로그, 어렵지 않아요? 삼 엑스는 그냥 여기다 주황색으로 제가 이제 그려드릴게요. 자, 얘는 삼을 대입하면, 다시요. 일 대입하면 영 나오는 거 알겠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요 점을 지나는데 삼 집어넣으면 얼마 나와? 일이 나오잖아요, 그지? 예, 그러니까 삼을 대입하면 일이 나오니까 이렇게 돼요. 아, 그렇구나. 그리고 얼마를 대입하면? 삼분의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죠? 그럼 삼분의 일은 이분의 일보다 왼쪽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삼분의 일, 여기, 여기, 여기. 자, 좀 좁다, 그지? 여기 삼분의 일. 삼분의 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이 나오니까 이분의 일보다 왼쪽에 있으니까 요, 여기 점 찍히죠. 아, 그림이 어떻게 돼? 이렇게 해서, 이렇게 돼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엇갈려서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사이를 파고 들어간다, 그런 얘기죠. 아, 좋아요. 이렇게. 자, 이해 갔어? 오케이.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은 정리를 하시면 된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그림을 그냥 연상할 수 있으면 돼요.
자, 괜찮아. 네, 연상할 수 있으면 됩니다. 자, 오른쪽도 마찬가지죠. y equal 얼마? 여기는 밑이 얼마? 로그 삼분의 일에 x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예, 그럼 얘는 삼분의 일을 대입하면 얼마가 나와? 일이 나오잖아. 그치? 그러니까 삼분의 일은 여기 있잖아. 이렇게 저처럼 하셔야 돼요. 삼분의 일. 그러니까 좀 익숙해지기 전에는 삼분의 일 대입하면 일 나오니까 여기 점이 찍혀 있는 거죠. 그러니까 그림이 얘랑 얘 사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됐다. 아유, 다시 할게. 아하. 그래서 이렇게 했다가 여기서 엇갈려서 이렇게 되는 이런 그림이 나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예, 이렇게 이제 정리를 하시면 되겠다. 자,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렵지 않죠? 자, 해서 이 그래프의 개형을 대략적으로 어, 여기서 얼마를 대입해, 이거 좀 써놓자. 얼마를, 얼마를 대입하면, 대입하면 뭐가 나오나? 일이 나오나 이거죠. 얼마를 대입하면 일 나와? 얼마를 대입하면 일 나와? 하트로 설명해 드릴게요. 알겠죠? 너무 중요합니다. 얼마를 대입하면 일 나와? 꼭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알겠지? 자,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러면 로그 함수와 지수함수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 알아봐야 되겠죠? 지수함수와 로그 함수는 마치 남자와 여자 같은 느낌이야. 그러니까 서로를 보완해주는 관계이고요. 그치? 기본적으로 역함수 관계입니다. 역함수 관계. 자, 말이 필요 없고요. 얘기를 해볼게요. y equal 우리가 좀 전에 로그 이엑스를 이렇게 우리가 그리셨습니다. 그치? 우리가 그렸어요. 자, 괜찮아. 근데 여기서 그냥 x랑 y랑 어떻게 해볼까? x랑 y랑 자리 바꿔봐. 얘랑 얘랑 자리를 바꿔봐봐. 자리를 바꾸면 뭐가 되는데? 그렇죠. 역함수를 구하겠다는 얘기죠. 그럼 바꾸면은 x는 어떻게 돼요? 로그 이의 y가 되는데, 자, 여기서 우리는 y equal blah blah로 만들 수 있잖아요. blah blah x로, 그지? 그러니까 얘를 어, 그렇게 만들려면 얘를 어떻게 해줘야 돼? 이 이를 왼쪽으로 보내주셔야죠. 왼쪽으로 보내주는데 x의 왼쪽 밑에 여기에 요, 요 까만 자리에 어, 까맣게 색칠이 될까요? 뭘 그렇게까지 하니? 자, 이렇게 합시다. 그럼 왜 했어요, 선생님? 그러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일로 보내세요. 보내시면 어떻게 돼? <laughs> 여기가 뭐가 돼, 여기가? 여기가 이가 되고요. 여기는 어, 일로 가는 순간 로그랑 이가 사라져 버리잖아. 자, 이렇게 공부를 했었죠, 저랑. 그치? 밑은 왔다 갔다, 로그는 붙였다 뗐다라고 로그 강의할 때 말씀을 드렸어요. 에헤. 그러니까 어떻게 돼? 그렇죠. 끝났죠. 얘는 뭐다? 이의 x제곱. 아, 그러니까 여기서 원래 함수가 로그 함수다. 얘 무슨 함수? 로그 함수다, 로그 함수. 그치? 자, 여기다 x랑 y랑 바꿨잖아요. 그죠? 자, 바꾸시면 이제 뭐가 된다? 바꾸시면 x랑 y랑 바꾸시면 지수 함수가 된다 이거죠.
지수함수가 된다 이거야. 뭘 하시면요? x랑 y를 어떻게 하자? 그렇지, 교환하자 이거죠. 교환. 바꾸자 이거야. 자, 이해, 이해 갔어? 그럼 지수함수가 이제 등장을 한다. 생각할 수 있겠죠? 자, 좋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이제 우리는 역함수 내용을 우리가 이제 공부를 했으니까 역함수를 우리 해석에 일 다시 십에서 했었거든요. 여기 역함수 너무 중요하죠. 어, 해석 일 다시 십에 역함수. 자, 이 내용들을 그대로 여기다가 다 적용해서 문제를 풀어야 돼. 그러니까 이게 지수로 함수를 못 하시는 분을 가만히 보면 좀 힘들어 하시는 분들, 학생들 이렇게 얘기를 해보면 아, 보통은 역함수가 안 돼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러니까 함수는 조금 돼 있다고 하더라도 역함수가 안 돼 있으면 어차피 여기가 잘 안 돼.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요거, 자, 동그라미 쳐드릴게요. 이거가 만약에 개념이 좀 부족하신 분들은 반드시 반드시 이거를 좀 듣고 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제가 다 찍어놨어요. 해석 일 다시 십에 역함수, 그지? 음흠. 자, 그래서 어쨌든 역함수의 성질 그대로 정리를 하시면 된다. 그런 내용이야. 자, 이해가시죠? 오케이, 이렇게 해서 우리는 기본적으로 로그 함수의 뜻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넘어갈게요.